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프로를 꿈꾸는 곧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상북도 경주시 조양동에 위치한 대지 173평의 전원주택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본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5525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주시 조양동 289-1번지입니다. 물건 종류는 주택이고요. 면적은 토지 174평, 건물은 30평 정도 됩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격이 2억 1,582만 6천 원입니다. 신건이고요. 1차 입찰 기일은 2021년 2월 1일입니다. 대구지방법원 경주지원에서 진행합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조양 대추밭 마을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는 전원주택, 농가주택, 펜션, 농원, 농경지, 우사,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건까지는 서측으로 인접 필지상의 폭 약 4에서 6m 내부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어 차량 접근은 가능했습니다. 자동차로 6분 정도 걸리는 불국사 인근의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해서 불국사 인근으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네요. 매각 물건 및 토지 현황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대지이고요. 174평 정도 되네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상 생산 녹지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도시관리계획 재정비 위반 중입니다. 건물은 경량 철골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에 단층으로 된 주택으로 면적은 30평 정도 됩니다. 제시외 건물은 없고요. 사용 승인은 2005년 6월 23일로 신축에 가깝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임차인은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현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위치도 좋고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크게 외진 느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원주택 구입 시 꼭 살펴봐야 하는 통행도로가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는 부분까지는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는 입구 쪽에 시멘트 바닥은 도로가 아니고 개인 땅으로 보이는 목장 용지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건물이 멸실되어 차량 접근이 가능하지만 추후 건물이라도 짓게 되면 차량 통행에 불편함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맹지는 아니고요. 농로를 이용해서 통행이 가능하니 불편하지 않겠다고 생각하신다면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입찰에 참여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권리 분석과 현장 답사, 시세 조사를 꼼꼼히 잘 하시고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투자의 프로를 꿈꾸는 곧프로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